욥이 고난을 당하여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었죠. 거기에 대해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보편 타당한 생각, 그러니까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이 심판을 받는다. 4장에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7절, 8절, 9절. 생각하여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게 된다. 라고 보편 타당한 진리를 가지고 욥을 위로하듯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결국 지금 욥이 당하는 고난은 죄의 결과고 욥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때문에 이런 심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우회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5장 본문의 말씀에서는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에서 벗어나는 길은 4장에 이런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 고난에서 벗어나는 것은 죄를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보편 타당한 생각 진리를 가지고 바라보는 그 욥의 고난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있는 이야기죠. 죄의 결과로 고난을 당한 것이다. 그러므로 죄를 회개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편 타당하다라는 그 말은 누구나 다 안다라는 이야기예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다. 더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마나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뭐 굳이 또다시 할 필요가 없는 말이다 라는 이야기죠. 근데 더욱이 욥에게 있어서는 욥기 1장에 욥을 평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욥이 어떤 사람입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평가하셨던 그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 욥에게 보편 타당한 이야기, 죄인은 회개해야 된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그러한 인물인데 그에게 네가 죄를 지었다. 회개해라. 정말 하나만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럼에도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에게 자신의 죄를 회개해라 라는 그런 취지의 보편 그런 진리의 말로 욥을 권면하죠. 이것은 우리가 머릿속에 아마 욥기를 계속 여러분들이 보면서 욥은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 또 욥의 세 친구들은 다분히 인간적인 사람이라는 인식이 가득할 거예요. 그러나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듯이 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 했던 그런 인물들입니다. 단 그들 안에는 이런 보편적인 진리가 있기 때문에 욥의 그 고난을 그렇게 바라본 거예요. 보편적으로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욥에 대한 이러한 권면을 한 거죠. 욥의 그 당하는 고난에 대해 안타까움을 보편적인 진리로서 권면하면서 드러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4장 5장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욥의 그 대한 권면의 이야기가 나오죠. 또 그에 대한 대답이 6장에 나와요. 그러면서 계속 이제 욥의 세 친구들과의 이런 대화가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그러면서 계속되는 이런 욥과의 대화를 통해 안타까움이 이제 어떻게 나타납니까? 비난과 정죄로 나타나요. 관점이 전혀 다르잖아요. 욥과 또 욥의 세 친구와의 그 관점이 전혀 달라요. 욥의 세 친구가 욥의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은 보편 타당한 진리, 즉 죄에 의한 고난인 것이고, 욥은 자신이 죄에 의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한 고난으로 욥은 받아들이고 그것에 대한 한탄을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면서 처음에 욥의 친구들이 가졌던 그 안타까움이 이제는 점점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러한 비난과 더 나아가서는 정죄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세 친구들의 보편 타당한 진리에 의한 이 권면을 결코 처음부터 우리가 하나마나한 이야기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정죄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안타까움의 표현으로서 욥에 대한 권면의 이야기를 해요. 오늘 5장 1절부터 8절까지 보면 욥에게 이런 고난에 대해 회개할 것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5장 1절, 너는 부르짖어보라 라고 이야기해요.
엘리바스가 가진 기본적인 사상은 우리 인생은 죄인이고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이 그러한 고통과 고난이 있는 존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러한 우리 인생, 죄 가운데 출생해서 죄악을 저지르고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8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했을 것이다. 엘리바스는 자신이 이러한 고통에 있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엘리바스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고난은 이유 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지금 욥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의 결과다 라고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난에서 네가 벗어나고 싶냐? 그러면 하나님께 회개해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지혜자인 엘리바스는 설명을 해줘요. 9절 이후에. 하나님께 회개할 것을 권면하면서 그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고 9절부터 16절까지 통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9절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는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 그것은 우리 인생은 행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일 아닙니까? 비를 땅에 내리신다든지 물을 밭에 보내신다든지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켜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든지 10절 11절 이런 일들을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 그 하나님께 회개하라 라는 것이고 12절부터 14절까지도 이야기합니다. 교활한 자, 즉 악인에 대해 분명하게 심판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회개하라 라는 거예요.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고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는 자가 자기의 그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이 낮에도 어둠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는 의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만 악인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네가 회개해라. 그런 이야기죠. 또 15, 16절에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 즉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설명을 해줘요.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해 주셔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네가 회개하라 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즉 우리 기도의 대상이시고 회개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은 우리 인생은 할 수 없는 일, 구원과 심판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엘리바스는 이러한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 욥이 회개해야 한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 아닙니까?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행동으로 범하는 이런 죄악들에 대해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진실됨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 삶에서 그렇게 드러내 보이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엘리바스는 이런 보편적인 생각을 가지고 욥에게 회개하라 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7절부터 21절까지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설명을 해요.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욥에게 엘리바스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네가 회개해라. 나 같으면 이런 고난이 있을 때 회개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죠. 회개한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17절 징계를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인정하며 회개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 라고 이야기하죠. 또 18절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쳐주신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19절부터 표현을 하죠. 계속되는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재앙이 미치지 않게 하시며 6가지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7가지 환난이라도 재앙이 미치지 않게 하시고 의인은 넘어졌다가 또다시 일어나게 하는, 의인이 스스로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7번 넘어져도 또 일어나게 하시고 또 일어나게 하시고 그러는 거죠.
또 20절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구원해 주시고, 21절 비방하는 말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이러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 회개하는 자에게 라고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엘리바스는 욥에게 22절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22절에 권면하는 거예요. 이런 것으로 인해서 멸망과 기근으로 인해서 당하는 그런 고통, 그러니까 죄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우리에게 고통으로 주어지게 되는데, 그럴 때 회개하면 멸망과 기근을 비웃게 될 것이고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그러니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22절에 권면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24절, 23절, 24절, 25절, 26절에 이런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23절 자연 만물과 화목하게 되고, 24절 삶의 터전에 평안함이 있을 것이며, 25절 자손이 많아지고 후손이 땅에 풀과 같이 될 것이고, 26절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게 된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5장의 이 이야기는 그냥 너무나 일반적이고 당연한 이야기예요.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하셨던 그 말씀을 지금 욥에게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반적인, 즉 보편적이고 또 일반적인 이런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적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 삶에서 지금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권위자들에 대해서 무시하고 거짓이나 옳지 않은 것들을 합리화시켜 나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던, 하나님의 은혜 빛을 제대로 나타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해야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시고 이러한 회개, 이렇게 회개하는 자들에게 은혜 주신다고 하는 엘리바스의 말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져 가요. 그것을 경험하라고 지금 엘리바스를 통해서 우리에게는 이러한 권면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욥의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은 달랐지만 그래서 엘리바스의 이런 권면과 축복의 말은 보편 타당한 진리에 근거한 것으로 욥의 고난을 죄의 결과로 인식한 것, 그래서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욥에게 임한다라고 표현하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여전히 교훈과 도전이 되는 말씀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회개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대한 그 겸손함, 누가 전하고 또 그런 것에 관계없어요. 우리 권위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아버지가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잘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녀들은 역할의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의 그 권위 자체에 대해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공경하고 또 순종해야 돼요. 목회자에 대한 여러분의 그 존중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씀에 대한 태도로서 존중을 보여야 돼요. 그러할 때에 죄를 짓지 않게 됩니다. 또 권위 아래에 있는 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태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취하셔야지 되고 다른 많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회개하셔야지만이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악인과 의인에 대해 구원과 심판을 행하신다. 악인과 의인에 대해, 의인과 악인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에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믿음으로 사는 자로서 삶의 현장에 두려움이 아닌 참된 평안을 누리며 증거하자. 삶의 현장에 두려움이 아닌 참된 평안을 누리며 증거하자. 이러한 평안은 어디서 옵니까? 죄의 회개로부터 나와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늘 그래서 얼굴빛부터 틀려요. 평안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작은 거 하나라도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러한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엘리바스의 욥에 대한 이 권면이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함으로 다시금 우리 안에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있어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